18. 자식을 잃어버린 불쌍한 부모의 처지를 누구한테 하소연하겠습니까? 자식이 나와서 그것을 풀어주기 전에는 그 가슴에 맺힌 한을 풀 수 없고 박힌 못을 뺄 수 없습니다. 못을 빼고 사랑의 눈물로서 피살로서 그것을 살이 되게끔 풀어드려야 할 하나님의 원한의 심정을 누가 해방해 드릴 것이냐? 나의 해방에 앞서서 하나님이 해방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종교인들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해방의 길임을 알아야 됩니다. 19. 기독교 사상은 재림 사상입니다. 예수님이 재림에서 뭘 할 것이냐? 하나님 앞에 불의를 세워달라고 항거하는 사탄을 잘라버리지 못하면 하나님은 그 영원한 항거를 피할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재림주가 와서 하나님을 해방해야 됩니다. 공의의 도리 앞에 서서 하나님을 해방하는 책임을 하는 주역으로 오시는 분이 재림주입니다. 20. 하나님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가슴에 붉은 피가 끓고 피가 흘러갈 수 있는 혈통이 막혀 기가 막혀 죽게 된 하나님을 효자, 충신, 성인, 성자의 도리로서 해원성사에 줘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수고했다고 눈물 흘리더라도 눈물 흘리지 않고 나는 아무 관계가 없다고 하나님의 눈물을 그치게 해놓고 돌아서면서 눈물을 흘리겠다고 하는 천리를 품고 나오는 사람이 참부모입니다. 21. 하나님을 내 손으로 해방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해방된 하나님이 아니라 구속된 하나님입니다. 아들, 딸을 잃어버린 부모, 더더욱 효자가 죽고 난 후 그 부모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그 효자 이상 모든 면을 갖춰 10배 이상 공을 들여 효를 하더라도 그 본래의 마음을 해방할 수 없습니다. 선생님이 그런 하나님을 해방하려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은 모든 능력이 있어서 마음대로 하는 줄 알지만 잘못 알았습니다.
22. 선생님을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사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얼굴이, 몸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사상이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까지도 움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까지도 선생님을 따라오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정신, 그것이 위대한 것입니다. 사랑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 그 하나님을 선생님은 사랑을 가지고 해방하기를 주장합니다. 사랑의 목적을 성사하지 못한 한을 가진 하나님이 선생님을 만나 해방됐다는 말은 이론에 의한 것입니다. 체계적인 이론, 과학적인 실증적 결과에 의해서 이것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23. 하나님 마음 가운데 해방적 심정으로 찬양할 수 있는 본연적 이상의 아들, 딸의 역사는 어디 갔느냐? 선생님과 통일교회의 부부 이념은 하나님의 핏줄을 이어받고 태어난 아들, 딸로서 천년만년 영원한 그 부모를 모시고 영원히 내 아들, 내 딸이라고 찬양할 수 있는 아들의 자격, 딸의 자격을 갖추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통과해야 하나님 마음속에 남아있는 타락으로 인한 상처를 풀 수 있습니다. 24. 기독교에서는 오 영광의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비참한 하나님입니다. 구속 가운데 있는 하나님입니다. 아들, 딸을 잘 낳아 해방받아야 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운명은 처량한 운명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그 하나님을 해방시켜 드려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천도가 바로 잡히지 않으니 이 땅 위에 이상세계가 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잡기 위한 역사가 통일교의 역사요 사명입니다. 25. 하나님은 복귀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본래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원한에 사무친 하나님, 불쌍한 하나님입니다. 기쁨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낭망의 하나님입니다. 그러기에 원래 상태로 돌려놓기 위해서는 낭망의 하나님을 해방시켜 드려야 합니다. 돈이나 권력으로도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으로도 불가능합니다. 참 사랑으로만이 가능합니다.
26. 통일교회 여러분은 하나님 해방군입니다. 세계 해방이 아닙니다. 세계 해방은 쉽습니다. 인간이 단결하면 세계 해방은 되지만 하나님의 해방은 심정권을 단결시켜야 합니다. 사랑권을 단결시킬 수 있는 원리와 사상체계를 갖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계에 얽힌 것을 풀고 지상의 심정권의 다리를 놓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떠한 혁명보다 무서운 혁명이요, 어려운 혁명입니다. 인류의 해방은 쉽지만 하나님의 해방은 그래서 어렵다는 것입니다. 세계에 없는 어려운 그 일을 선생님이 기수가 되어 오늘날 섭리사의 총결산이라는 논리를 통해 답을 내릴 수 있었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입니다.